Good morning, 애월아낙입니다. 2025년 11월 19일 아침 8시 33분. 얼마 전에 주인 없는 화원에 가서 사온 펜지예요. 그리고 상추. 뒤에도 펜지를 심었어요. 하귤은 그새 색깔이 많이 노래졌네요. 친구 부부와 보이차를 마시다가 물을 다시 끓이는 사이에 마당 구경하고 싶어서 나왔어요. 아, 너무 예쁘다 정말. 너무 사랑스럽죠 얘. 많았으면 좋겠다. <laughs> 여기까지 꽉 찼으면 좋겠다. 옆집 오순네는 며칠 전에 들어와서 우리한테 농사 지어서 온 쌀 페트병 하나와 순무로 담은 무김치를 담장 넘어서 저한테 줬어요. 저는 또 단감, 귤, 사과를 또 한 바구니 담아서 <laughs> 담장에서 물물 교환을 했답니다. 나갔나 봐요. 제가 요새 또 많이 바빴었잖아요. 같이 차도 한잔 못했네요. 저는 어제 와서 몸이 되게 안 좋았어요. 그래서 친구 남편 목사님께서 이렇게 침 놓는 거를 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그걸로 손 찔러 가지고 피냈어요. <laughs> 얹혔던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되게 두통이 있었는데 우리 남편이 어깨도 만져주고 머리도 만져주고 또 제가 페퍼민트 오일도 잔뜩 바르고 보이차를 마셨더니 이제 두통이 거의 가신 것 같아요. 우와! 백합이 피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 날씨에? 우와! 실은 이름이 철포나리이긴 하지만 우리는 백합이라 부르잖아요? 어머나, 어쩜 이게 피었지? 세상에. 이쁘다. 어머나, 얼마 전에 이게 봉오리가 생겨서 꽃이 피려나 했더니, 와, 이게 씨앗이군요. 이게 다 터진 건가 벌써? 씨앗이 다 날아갔구나. 아, 그 목사님께서 이 씨앗을 이렇게 받아서 주셨구나, 저한테.
여기 있네요. 이게 씨앗이에요. 아, 잘 안 보인다. 이거가 되게 요게 씨앗이에요. 세상에, 이렇게 막 뿌려놓을까? 뿌려놓으면 날까요? 3년 있어야 난대요. 이렇게 뿌려놔도. 뿌리고 흙을 살짝살짝 덮어놔야 돼. <laughs> 될까? 아무튼 어디든지 날아가서 예쁘게 예쁘게 피워줬으면 좋겠네요. 와, 여기도 완전히 씨앗이 그냥 천지백깔. 내년에 여기서 씨앗이 필래나? <laughs> 우리 무화과 나무는 지금 2년째 요만큼만 컸어요. 열매 하나도 안 달리고. 안 달릴 건가? 얘들도 많이 노래졌죠? 뒤늦게 에키네시아도 피었어요. 여기 두 송이 더 필 모양이죠? 지금, 아 깜짝이야. 지금 세 송이 피었는데 여기 왕관처럼 생긴 아이가 더 필 예정이에요. 요 아이도 안정적으로 잘 자라고 있어요. 나중에 요렇게 될 거예요, 저 아이가. 얘들아 안녕. 사랑스러운 더듬이들. <laughs> 너무 귀엽죠? 에코랜드 가는 길에 칼국수 먹고 가려고요. 메뉴 구성 너무 좋죠. 닭칼국수, 전복 보말 칼국수, 녹두 빈대떡. 여기 맛집인가 봐요. 사람이 많아요. 와우, 녹두 빈대떡. 빈대떡이야?
잘라, 잘라.
빈대떡 맞네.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양념장을 콕 찍어서. 비 오는 날 딱이에요. 오늘 비 오거든요.
잘 먹거든.
전복 칼국수인데 전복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어요.
그 당시에 아침에 이제 그 재첩국 있잖아, 재첩국. 우리 이제
국물 한 입 했는데 땡초가 들어가서 엄청 진하고 매콤하고 맛있어요. 오늘 아주 잘 선택한 것 같아, 식당을. 이건 닭칼국수인데 우리 4명이서 닭칼국수 2개, 전복 칼국수 2개, 빈대떡 시켰거든요. 칼국수 하나 빼도 충분한 양일 것 같아요. 양이 너무너무 많아요. 양이 무지무지하게 많기도 하고요. 또 이 전복 보말 칼국수가 압도적으로 맛있어요. 혹시나 오시게 되면 닭칼국수 말고 전복으로 시키세요.
제주도의 단풍은 지금 이 정도가 다입니다. 더 화려해지지 않아요, 제주도는. 길 이쁘다. 아까 관광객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 우리밖에 안 타요. 와우, 신난다.
아, 그 우리는 거꾸로 가는 거네.
기차가 앞뒤로 텅텅 비었어요.
아, 이제 편하게 앉을래?
저기 두 사람 온다. <laughs> 첫 번째 역에 우리는 내렸어요. 이제 이렇게 가서 오랜 시간 산책을 할 겁니다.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서 너무 예뻐요. 우리는 평소에는 항상 이 길로 갔는데 오늘은 이 길로 한번 가보려고요. 어차피 이렇게 해서 다리를 지나면 저 끄트머리에서 만나게 되어 있어요. 저기는 에코랜드 호텔인데 저는 저기 꼭 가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하고 내년 결혼 기념일에 한번 와서 <laughs> 이용하기로. 너무 조용하고 좋죠. 에코랜드는 일단 사람이 많이 없고 조용해야. 와, 와, 단풍길이다. 너무 이쁘다. 사람이 적고 조용해야 좋아요. 그리고 춥지 않을 때 이렇게 비가 촉촉하게 오면 분위기 끝장입니다. 완전히. 오늘은 조금 추워요. 와, 난간대의 단풍 너무 이쁘다. 아, 여보, 오리 저기 나왔는데 쟤 아니야? 저 아이가. 이거 봐, 여기 너무 이뻐, 이렇게. 너무 이쁘지?
오, 찍어, 찍어. 아니, 이 사진에 잘 나오네.
아니, 오리가 이쁜 게 아니고 이 풍경이. 이렇게 찍으면 돼. 날씨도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지금 우리 비옷 입었거든요. <laughs> 왕, 풍경 정말 좋다. 에코랜드 입장 역사상 처음으로 안에 베이커리 카페가 있더라고요. 우리 오늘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베이커리 카페에 가서 차를 한잔 하려고요. 배는 부른데 빵 생긴 거 보고 예쁘면 한 개 먹고. 내년에 결혼 기념일 목요일이더라고요. 여기 와서 하룻밤 묵어볼 거예요. 와우, 앙버터 소금빵, 잠봉 루꼴라 소금빵.
와, 맛있겠다. 모카크림 소금빵. 아, 우와, 소금빵 크로와상. 아, 맛있겠다. 우와, 바질 크로와상. 세상에. 겁나게 비싼데 겁나게 맛있겠는데? 카라멜 바사기. 말만 들어도 살이 겁나 찔 것 같은 폭탄. <laughs> 와, 이거 벽돌로 된 바닥 같은데 완전 마음에 드는데요.
약간 투박한 데도 있고.
저는 좀 이렇게 거칠거칠하고 투박하고 넘어지면 무릎 깨질 것 같은데 이런데 <laughs> 내 취향 저격. 여기에서 빵을 본격적으로 만들어요. 맛있겠어. 음료를 주문하고 여기 소품샵에 구경 왔어요. 예쁜 게 많아요. 그 중에서 제가 딱 꽂힌 게 있는데, 와, 꽂힌 거 보러 가기 전에, 어머, 이 아이 너무 귀여워. 수달인가요? 요 체크 무늬 컵, 요거 딱 꽂혔는데 25,000원이래요. 완전 마음에 드는데 내 간으로는 못 살 것 같아. 성탄 트리예요. <laughs> 정말 트리에 <laughs> 인형들이 조롱조롱. 이런 컵도 너무 예뻐요. 정말 크다. 아, 따뜻한 음료 타서 마시면 정말 따뜻할 것 같아요. <laughs> 자개로 만든 거예요. 샐러드 볼 같은 거죠. 잔들이 되게 독특하고 러블리해요. 귀엽다. 왕, 예쁘다. 프렌치 불독 안녕. 저녁에 우리 막내와 막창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근데 막내 알바가 8시에 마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밖에서 저녁 8시까지 시간을 보내야 된다는 거죠. 아, 제 컨디션이 <laughs> 잘 버텨주어야 할 텐데 참 막내딸 한번 막창 먹이기 힘드네요. 천장에 자동차가 매달려 있어요. 귀엽다. <laughs> 엄청 넓죠. 와, view가. 우리는 여기서 view가 좋은 창가에 자리를 잡고 차를 마실 거예요. 야, 이쁘다.
저기 이제 우리가 나가면 저쪽으로 돌아볼 거예요. 아, 여기에 스카이바이크 생겼네요. 전에 기둥을 막 만들길래 뭘 만들려고 하나 이랬더니 스카이바이크를 만들었어요. 여기 카페는 푸짐이 컨셉 같아요.
가는 데마다 나 하나씩 놔두고.
크로와상도 엄청, 물론 가격도 비싸지만 엄청 커요.
보이나?
와이, 정말 푸짐해. 배불러서 이거 다 먹고 일어설 수 있을까 우리? 아주 조그만 사람들의 집이에요. 아유, 이렇게 몸을 또 구부려서 들어가 봅니다. <laughs> 집이 세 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중간에 문이, 이 집은 진짜 외출했구나.
오, 조용히 들여다보래.
요정이 뭘 하는지
들어가 봐.
아, 저기 그 홀로그램처럼 뭔가 뭐 움직이는 게 있네.
들여다보래.
있어요?
아, 응.
뭔가 막 움직이는 게 있네.
우리는 저 예쁜 집을 지나서 이제 곶자왈로 산책을 갈 거예요. 카페도 새 단장을 한 것 같아요. 전에는 약간 포장마차 느낌이었거든요.
라면 끓인 기계가 위에 있는 거예요?
창고에 라면
아, 여기서 이제 하나 구해가면 이거 해서
라면을 사서 우리 한강 라면처럼 라면을 끓여 먹고 가는 거예요. 저 진짜 맛있더라고요. 자, 곶자왈 산책 시작합니다. 굉장히 예쁜 길이에요. 산책하다가 발 마사지 하러 왔어요. 물 틀지 말아요, 여보. 우리가 발 마사지 하는 거래요. 직접 누가 발을 만져주는 건 아니고. 우리는 숲이 액자뷰로 보이는 이쪽 방향을 선택했어요. 우리는 지금 삼다수로 족욕하고 있어요. 따뜻한 캐모마일과 함께하는 족욕입니다. 거품이 몽글몽글. 족욕을 따뜻하고 개운하게 끝내고 모두 만족해하면서 이제 밖으로 나가는데 비가 오네요. 우비 사총사가 <laughs> 우리 에코랜드 곶자왈을 걸어서 기차역으로 가고 있어요. 야, 너무 좋죠. 다들 발 마사지 너무 만족해하고, 그래서 전혀 춥지 않고 비가 와도, 또 비가 와서 오히려 사람이 작은 거 너무 좋다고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가고 있어요.
제법 단풍색이 예쁘게 들었죠? 계단을 내려갑니다. 야, 정말 별처럼 단풍잎이 떨어져 있어요. 정말 잘 왔다 여기. 안 그러면 올가을에 이렇게 낙엽으로 떨어진 단풍을 보기 힘들었을 거예요. 제 귀에는 지금 우비에 바스락바스락 하는 소리, 그런 소리가 나요. 배터리가 없어서 더 이상 촬영이 어려울 것 같아요. 아쉽다. 배터리가 없어서 장렬하게 전사할 때까지 <laughs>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너무 이쁘잖아요, 안 찍기에는. 너무 예쁘다. 정말 딸내미 키우기 너무 힘들어요.
자몽도 좋아하거든.
우리 지금 막창집 옆에 와가지고 카페에서 시간 때우고 있어요. 이 저녁에. 아, 대구식 막창은 이 소스가 나와야 돼요.
아, 이거 얘기하는 거야? 맞아요.
맛있겠다.
네, 그쪽이 다 놓으시면 돼요.
와우, 진짜 맛있겠다.